애들도 이해할 거야.
맞아. 우리가 이 고생을 했는데 안 나오는 게 다행이다.
아, 애들 안 오는데?
50대가 됐는데.
성종이한테 전화해봐.
다 왔다, 수족관. 아, 그러니까 어떤 물고기 사게? 야, 우와, 이거 바다 냄새나.
오, 안녕하세요. 야, 얘들아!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야, 물고기 놀래니까.
시간 없어, 진짜 빨리.
이거 성규 형 닮았다.
성규 이거 형 닮았대.
형 이거 닮았어. 근데 아름다워, 색깔이.
아, 아름답네.
몰렸는다? 일로 와.
와, 소리 진짜 들려.
그럼 고기는 어떤 게 나을까요?
그런 것 같은데?
형, 파란색 할게요.
넌 진짜 느리게 생겼다.
파란색이 낫죠?
어.
파란색으로 해줘.
성규 샀어.
샀어? 아, 못 샀어, 못 샀어. 죽을 때까지 싸우는 물고기래.
죽을 때까지 싸운다고?
싸우는 거 그렇게 잘한대. 매니저 형한테 전화 왔는데? 잠깐 나왔어요, 앞.
야, 잠깐이지 몇 시간이야, 임마.
지금 가고 있어요.
너 이게 잠깐이냐? 해 다 떨어졌는데 빨리 안 들어와, 너네?
네.
야, 너네 진짜 빨리 들어와, 지금. 당장 들어와.
집 앞이에요.
아.
그냥 형 이게 잠깐만, 나 이거 들고 뛰지는 못해.
빨리 가자, 나 빨리 가자.
상상은 안 필요 없죠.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잘 키울게요.
가자.
잘 키울게요.
야, 정열맨, 가자.
정열맨.
사장님, 지하철 더 빨라요?
훨씬 빠르죠. 쭉 내려가시면 죽전역이잖아요.
비 온다, 비 온다.
죽전역 타고 가는 게 빠르죠.
지하철이요?
아, 지하철이요? 그럼 지하철 타고 가자.
한 1시간 걸리나? 1시간 만에 가야 돼.
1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1시간 만에 가야 돼. 아, 진짜요? 가자, 빨리 가자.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너 좀 모르냐?
우리 동네가 아니라니까.
아, 여기 없어. 진짜 늦었어, 빨리
뛰어, 뛰어.
나 못 뛰어. 이걸 갖고 내가 어떻게 뛰어?
뛰어. 뛰어.
아, 못 뛰어, 진짜.
둘이 먼저 가요? 어, 뭐예요?
니네 둘이 행사 뛰자.
뭐라고 하지? 진짜 뭐라고 하지? 나 할 말이 없어.
그런 거는 생각하지 마.
매니저들 엄청 화난 것 같은데.
아까 목소리 들으니까 장난 아니던데.
리더가 총대 매야지.
다음부터 니네랑 상종을 안 할 거야, 진짜. <laughs> 쟤랑. 쟤한테 2년치 욕을 오늘 다 했어. 입이 아파. 왜 갑자기 용인을 가져와? 아, 이유가 뭐야?
아, 막막하다.
진짜 계산하는 거 맞나?
걔네 더 빨라. 배고프고 힘들고 지치고.
오늘따라 진짜 매니저들 너무 많이 찾아왔어.
자기 직접 전화하든가.
아니, 들어올 때마다 눈을 못 마주치겠어. <laughs> 나 계속 형들 있으면은 형들 이마 보면서 얘기했어. 계속.
얘들아.
네?
행사 다음으로 미뤄졌다.
네. 우리 둘이 지금 우결 찍었잖아요.
오케이, 진짜로 무슨 둘만 남겨놓고 와.
아무튼 그렇게 알고 있고 애들한테는 일단 얘기하지 마. 전화도 하지 말고.
아, 근데 다행이다. 애들이 내 생각에는 수박이건 뭐 족발이건 안 사올 것 같거든. 나는 성종이만 맡을게.
성종이?
응.
나머지 셋은 나한테 맡겨.
왜냐면 내 밑에 동생은 성종일 뿐이니까.
아, 진짜 힘들다. 오늘.
아. 다른 날 우리 집 가면 더 재밌었을 텐데.
뛰지 마.
이제 안 믿어, 안 믿어.
재밌는 날이야.
이게 우리가 오늘이 날이 아니니까 뭘 해도 다 망한 거야.
제일 재밌는 날이야.
지금도 망한 거고. 다 망했어.
내 의지는 아니었다.
나도.
아, 다들 일로 와요.
이성열이가 정한 거다.
다들 앉아봐요, 다들.
뭐 있냐?
족발.
다 앉아봐, 빨리 다 앉아봐.
손 읽고 있는 거 봐.
너네 병아리들이 컨셉 아니야?
야, 근데 먹지 마.
물고기 샀어.
족발 골랐는데 유통기한 지난 거야.
어떻게 됐어?
전화도 제대로 받아준 사람도 없고.
근데 왜 화났어, 너?
솔직히 한 번에도 이런 적 없잖아. 다음에 또 우리가 어떻게 나가겠냐.
다음엔 또 안 그러면 되지, 이번에.
족발 알겠어. 양손에 수박 어디 갔어, 양손 수박.
먹었어.
수박 어쩔 수 없었어요.
너무 들고 다니기 짜증나.
네, 너무 더웠어.
대체 우리한테 뭘 지킨 거야? 뭐 그 약속도 안 지키고.
이것도 좋잖아, 이거.
야, 형이 수박 사줄게.
몇 통?
그래, 그러면 성경이 사주는 걸로 하자.
그래, 우리 좀 진짜. <laughs> 난 저만을 기다렸다. 그래, 좀 서로를 묶여 있는 거 그러면 수박으로 좀 시원하게 풀자고.
네, 오늘 진짜 미안했고요.
그래, 너 잘못 많아.
근데 야, 청소는 했냐?
우리 청소 엄청 했지. 야, 싱크대하고 저 설거지 다 했어, 호야가.
먼저 그대로인데?
성산동 프리덤. 네, 정말 매주마다 교훈이 확실히 있습니다.
예.
아마 오늘의 교훈은 여러분들도 다 느끼셨을 거예요. 집 떠나면 고생이다.
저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집 떠나면 고생이다.
네.
근데 이 보니까 역시 숙소에 있었던 두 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뭐 도모 씨랑 호야군이 한 200만 배쯤 더 편했던 것 같네요.
네. 네, 그런데 형준 씨, 오늘은 분명히 인피니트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뭔가요?
네.
아니, 성열군이 마지막에 퀭해진 거 보셨죠?
네.
성종군은 수박 들고 다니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요.
다들 고생을 많이 했죠. 근데 제가 오늘 성산동 프리덤을 보면서 집 떠나면 고생이다 말고 다른 교훈 몇 개 찾았습니다.
네.
일단 길치랑은 함께 하지 마라.
뭔가요?
갈치 말고 길치. 그리고 아는 길도 물어가라.
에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래도 성열군이 어머니 볼에다 이렇게 뽀뽀해주는 거 봐요. 얼마나 예뻐요. 형준 씨 해본 적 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 볼에 뽀뽀 마크를 270만 개 정도 가지고 계십니다.
문신해드렸군요.
그럼요. 솔지 씨는요?
<laughs> 저요. 엄마 오늘 밤에 해드리겠습니다.
이봐, 잘 해야 돼요.
<laughs> 잘할게요.
아셨죠? 아니 또 그나저나 이 성열군의 그 어머님도 미인이시고 동생분도 미남이신데 혹시 성열군 자네 TV 보고 있나?
네.
시간 있으면 아는 누님 있으면 함께 와주게.
이 누님 껴주겠나?
안 된다.
뭐요?